이준석 개혁신당 대통령 후보가 이십이일 인하대 용현 캠퍼스에서 진행한 선거운동 현장에서 학생들의 다양한 반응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이 후보는 이십 대 남성층의 지지를 많이 받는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, 이날 학생들과 함께 학식을 먹으며 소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러나 일부 학생들은 이 후보의 방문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드러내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에는 이날 인하대 학생회관 식당에서 이 후보를 향한 비판 메시지가 담긴 사진들이 공유되었습니다. 일부 학생들은 태블릿 피씨에 "충격 펨코 보고 정치하는 정치인, 인하대는 혐오를 환영하지 않는다" 등의 문구를 띄워 이 후보의 정치 스타일을 비판했습니다. 이는 특정 남성 중심 커뮤니티의 편향된 시각만 반영하는 그의 정치 행보를 지적한 것으로 보이며, 소수자 갈등을 부추기는 방식에 대한 반발로 해석됩니다. 또한 십삼 년 정치 경력의 대표 업적이 갈라치기 라는 강도 높은 비판도 등장했습니다. 학생회관 출입문에는 "대학생 공약도 없는데 학식은 왜 먹냐" 는 비꼬는 전단이 붙어 이 후보의 방문을 풍자하기도 했습니다. 학생 게시판에는 "인경호 앞에 홍매화 한 그루 심어달라" 는 내용의 전단도 발견되었는데, 이는 이 후보가 지난 총선 당시 경남 하동 칠불사에서 홍매화를 심은 사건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. 당시 이 후보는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된 명태균 씨 및 김영선 전 의원과 만난 바 있으며, 이 사건은 정치권에서 큰 논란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. 홍매화 전단은 이와 같은 논란을 상기시키는 의미로 게시된 것으로 추측됩니다. 한편 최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이 후보는 주요 지지층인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연령대에서도 호감도보다 비호감도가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엠브레인퍼블릭, 케이스탯리서치, 코리아리서치, 한국리서치가 공동으로 진행한 조사에서 이 후보는 해당 연령대에서 호감도 삼십팔 퍼센트, 비호감도 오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호감도 이십칠 퍼센트, 비호감도 육십팔 퍼센트로 주요 대선 주자 중 가장 낮은 호감도와 가장 높은 비호감도를 보였습니다. 이번 사건은 이 후보의 정치적 행보에 대한 대학생들의 다양한 의견을 보여주는 사례로, 향후 선거 운동 전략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